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미래로 함께하는 희망경산, 경산 아이뉴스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 보시겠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사업 승인 이후 지지부진했던 하양 무학지구 택지 개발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경산 무학 피엠 사업단을 개소하고 본격 사업 추진에 나섰습니다. 경산시가 전시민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운동을 대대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광복 칠십 주년 나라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고 순국선열의 숭고한 얼을 기린다는 계획입니다. 경산시는 올해 일월부터 민원처리 마일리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속하고 능동적인 민원처리로 시민 만족도와 행정서비스의 질 향상이 기대됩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하양읍 금락리에 엘에이치 경산무학 피엠 사업단을 개소하고 무학택지개발 사업의 본격 추진에 나섰습니다. 무학지구 택지개발 사업은 하양읍 일대에 대규모 주거단지를 조성하는 개발 사업으로 지난 이천팔 년 개발계획 승인 이후 건설경기 침체 등으로 지연돼 왔습니다. 최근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하양 연장과 경산 지식산업지구 개발 등 개발 여건 상승과 지난해 경북도 개발계획 승인을 시작으로 사업이 다시 재개됐습니다. 사업지구는 하양읍 서사, 양지, 도리, 금락리 일원 사십팔만 삼천십 제곱미터, 사천구백팔십구 세대 규모로 개발이 완료되면 주변 대학과 연계한 학원도시 육성, 경산 지식산업지구의 배후 주거기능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피엠 사업단 개소를 시작으로 올해 칠월 중 보상 계획을 공고하고 실시 계획을 수립해 이천십칠 년 택지 조성공사에 착공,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경산시는 광복 칠십 주년의 해를 맞아 나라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고 순국선열의 숭고한 얼을 기리기 위해 전시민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운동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운동 추진단을 구성하고 자연 부락은 물론 아파트를 대상으로 국기꽂이 전수조사를 실시해 보다 많은 시민들이 태극기 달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국기 게양 여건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또 시청 민원실과 열다섯 개 읍면동에 태극기 판매대를 설치해 시민들이 손쉽게 태극기를 구입할 수 있도록 하고 읍면동별 태극기 모범 아파트와 시범거리를 지정 운영키로 했습니다. 특히 지난 이십육 일에는 주민자치위원회, 지역 유관단체, 시민들이 참여하는 대규모 태극기 달기 운동 캠페인을 전개해 시민들의 참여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는 태극기 달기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시민이나 기업체, 민간단체 등을 표창한다는 계획입니다.
경산시는 수요자 중심의 고객 감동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올해 일월부터 민원 처리 마일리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담당 공무원이 민원을 법정 처리 기간보다 단축해 처리할 경우 개인별 마일리지 점수를 부여하고 지연 처리할 경우 감점을 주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전반적인 민원 처리 기간 단축을 유도해 보다 신속하고 능동적인 민원 처리로 시민 만족도를 높이고 행정 서비스의 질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시는 연간 민원 처리 마일리지 실적이 우수한 공무원을 선발해 표창을 수여하는 등 제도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지속 노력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해 아이디어 생산과 젊은 층 공무원들의 업무 역량 강화 등 다양한 성과를 거둔 바 있는 경산시청 청풍당당 포럼이 올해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십칠일 청풍당당 포럼은 오는 사월 개장을 앞두고 있는 삼성현 역사문화공원 현장에서 올해 첫 포럼을 열어 삼성현 역사문화공원의 시민 활용도 제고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청풍당당 포럼은 하위직 공무원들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특정 주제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브레인스토밍 방식으로 진행되며 지난해 첫 운영 결과 참신한 아이디어 도출은 물론 젊은 층의 시정 참여와 관심으로 업무 역량과 조직 생산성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지난 이월에는 경북도 이천십사 년도 제안제도 운영평가에서 특수시책 분야의 우수 사례로 평가된 바 있습니다. 시는 이천십오 년부터 토론 참가자를 정례화하고 주제에 따른 현장 토론, 벤치마킹 등을 통해 포럼을 활성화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경산시는 이십칠일 시립박물관 강당에서 이천십오 년도 건강마을 만들기 출범식을 가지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섰습니다. 건강한 생활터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건강마을 만들기는 읍면 지역 마을 단위의 우수 건강 프로그램을 발굴 보급하는 사업입니다. 지난해에는 총 열아홉 개 건강마을을 지정해 운동, 영양, 비만, 금연, 절주 등 건강 프로그램을 제공했으며 올해에도 총 열아홉 개 마을을 지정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건강마을 주민들은 생활터 중심의 운동 보건교육, 기초 건강검사, 건강 행태 파악, 동아리 육성 등 다채롭게 프로그램에 참여해 건강생활을 실천하게 됩니다. 지역 여성들에게 평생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이천십오 경산 여성 아카데미 강좌가 이십사일 개강했습니다. 경산 여성대학 수료생 백여 명을 대상으로 운영되는 이번 과정은 오는 팔월까지 총 칠 회에 걸친 다채로운 분야의 특강으로 진행됩니다. 이십사일 열린 개강식에는 최영주 시장, 이천수 시의회 의장, 지역 여성단체 임원 등이 참석해 수강생 등을 격려했으며 개강식에 이어 웃음치료 강좌가 열려 수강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역의 대표 관광명소인 경산 갓바위를 배경으로 한 영화 갓바위의 제작 시사회가 이십오일 대구 만경관에서 지역민들의 관심 속에 열렸습니다. 경산시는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소통, 공유, 참여 행정을 확대하기 위해 오는 삼월부터 제이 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경산시는 민원인 편의를 위해 오는 삼월부터 출생, 사망, 개명신고 후 후속 절차를 자세히 안내한 리플렛 육천 부를 제작 배부합니다. 삼월이 되면서 신학기가 시작되고 계절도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모든 것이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되는 달이 삼월인데요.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조금씩 봄 기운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봄 소식처럼 기쁜 일 많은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